네, 안녕하십니까, 홍주식입니다. 자, 삼성전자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성전자가 오늘 요렇게 75,200원. 자, 오늘도 전일에 이어서 75,200원으로 조금 내렸습니다. 자, 오늘 왜 내렸고 또 언제 반등이 나올지 오늘 영상에서 딱 찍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삼성전자에서 차트상 중요한 것은 요 중심선 있죠. 요거를 못 넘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삼성전자가 지난 2년 동안 계속해서 이제 반등을 주면서 계속 중심선 위에서 놀고 있다가 중심선 밑으로 처음으로 내렸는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중심선 위로 빨리 복귀가 나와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중심선까지만 올라오니까 밑으로 못 올라가고 있죠. 자, 요게 일단 차트상에서는 빨리 올라가야 될 부분이고, 또 하나 또 중요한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 자, 바로 외국인의 수급입니다. 자, 오늘도 외국인은 일단 삼성전자를 매도를 했습니다. 자, 또 하나는 삼성전자 임원들이 지금 주가가 힘을 못 쓰자 자사주 매입에 나섰다라는 뉴스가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자사주는요, 삼성전자에서 주는 게 아니라 임원들이 사고 싶으면 내 돈 내산, 내가 내 돈 내고선 자사주를, 삼성전자 주식을 사야 돼요. 예, 종가에 사던 뭐 장중에 사던 사야 됩니다. 자, 지금 삼성전자 임원들이 지금 자사주를 매입을 하고 있다. 자, 보통 자사주 매입을 임원들이 하게 되면은 조만간 반등이 꼭 나왔습니다. 자, 이런 부분들이 있긴 있지만 일단은 주가가 이렇게 조정을 보이고 있다. 자, 이제 언제 반등이 나오느냐? 바로 이겁니다. 자, 삼성전자 뭐 HM의 반전, 자, 요런 기사가 났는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삼성전자가 우리에게 엔비디아에게 HBM, 자, 요거를 제공할 것이다. 퀄 테스트를 갖다가 순조롭게 진행 중이다라고 젠슨 황이 얘기를 하면은 주가가 올랐어요. 그리고 삼성전자가 아무리 HBM 납품 테스트 실패설을 정면으로 반박하고 나섰다. 예전에는 정면으로 반박하면 주가가 올랐는데 지금은 삼성전자가 얘기하는 것은 별로 시장에서 안 먹혀. 딱 하나 뭐예요? 젠슨 황이 얘기를 하면은 주가가 급등을 합니다. 하루에 3%도 넘게 올라요. 자, 그런데 자, 지금 가장 삼성전자가 빨리 HBM을 완성을 해서 납품하기를 기다리는 사람은 젠슨 황입니다. 엔비디아가 SK가 독점을 하는 게 엔비디아 측에서는 좋을 리가 없어요. 자, 그리고 SK, 마이크론, 삼성전자, 자, 이렇게 너네가 아니더라도 SK 니네가 아니래도 삼성도 있고 마이크론도 있고 이렇다고 해야 엔비디아 측도 가격 협상에서 유리할 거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삼성전자가 엔비디아의 HBM을 납품하는 것은 젠슨 황도 무지하게 기다리고 있다. 자, 그렇다면은 딱 하나예요.
딱 하나 뭐냐? 납품을 했다, 납품을 한다 라는 요 기사가 뭐예요? 요 기사가 핵심이에요. 어쨌든 지금 사장도 바뀌어요. 이게 뭐가 지금 안 되니까 사장도 바꾸고 이재용 회장이 미국으로 지금 날아가가지고 발로 뛴다고 얘기도 나오고 지금 별의 별 노력을 다 합니다. 그런데 제일 중요한 것은 뭐냐? 그러거나 저러거나 다 필요 없어요. 납품한다. 이것만 뜨면은 그 다음부터는 무지하게 올라갑니다. 자, 그래서 지금 우리가 딱 하나 삼성전자의 반전은 뭐다? 딱 요거 납품 기사만 나오면 된다. 자, 젠슨 황이 가끔씩 요렇게 주가가 떨어지면은 한마디 하면 또 여기까지 오르고요. 또 아무 소리 안 하면 또 떨어져요. 또 한마디 하면 또 오르고요. 자, 그러면 차트상으로 어떻게 됩니까? 떨어졌다 올랐다가 떨어졌다 올랐다가. 자, 요렇게 하면서 바닥을 갖다가 쌍바닥, 이중바닥, 삼중바닥. 자, 요렇게 바닥을 다지면서 뭘 하고 있는 거예요? 기다리는 거예요. 네, 뭐 할 때까지? 납품할 때까지. 되긴 된다. 그런데 그 시간이 좀 걸린다. 그래서 납품 시기까지만 주가를 올렸다 내렸다 하면서 횡보시키면서 기다린 다음에 납품이 됐다 하면은 그 다음부터는 주가가 다시 한번 86,000원을 돌파해서 신고가를 쓰게 된다 이겁니다. 바로 지금 이 납품 때를 기다리면서 외국인이 어떻게 해요? 조절을 하고 있다. 중심선 밑에서 조절을 하고 있다. 납품이 실패가 되면은 중심선 밑이니까 빠져도 이상할 게 없는 거고, 중심선까지 올랐다 내렸다 올랐다 내렸다 하면 계속 중심선을 뭐 하고 있는 거예요? 노크를 하는 거예요. 중심선을 돌파하기 위해서. 그러다가 납품인 기사가 뜨면 중심선 위로 갭 떠가지고 날아갑니다. 자, 그러면은 그것도 차트에 딱 맞는 얘기가 되는 거죠. 요거를 외국인들이 지금 조절을 하면서 하고 있다. 요게 핵심입니다. 자, 그렇다면 삼성전자를 기다리는 동안에 어떻게 수익을 내느냐? 요렇게 수익을 냅니다. 전일에도요, 제룡전기요. 제룡전기를 지금 어디서 샀습니까? 요 파란색 선에서 샀어요. 자, 제룡전기를 62,700원 이하. 자, 여기 파란색 선에 오면 사라 하고선 전날 말씀을 드렸는데, 자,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됐어요? 요렇게 딱 왔죠? 오고 나서 15% 오늘까지도 18%의 급등력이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YC를 요렇게 요 파란색 일봉 매수 타점에 왔죠. 요 파란색 선에 왔을 때가 또 반등의 타이밍이다. 딱 그런데 그때 타이밍이 어디예요? 여기에요. 그러니까 그 다음부터 어떻게 해요? 상한가 치고 지금까지도 반등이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다 이거죠. 자, 그리고 또 YC캠이요. YC캠도 어떻게 해요? 똑같아요. 여기 일봉 매수 타점에 딱 왔을 때죠. 자, 그래서 요 YC캠도 일봉 매수 타점에서 상한가 치면서 급반등이 나왔습니다. 그 외에도 엔캠도 똑같죠. 요렇게 자, 요때가 바로 일봉 매수 타점 밑에 왔을 때여서 25만원 이하에서 매수 사인을 딱 드렸는데 25만원에서 딱 양봉으로 돌릴 때 매수해서 다음날 15%가 넘는 급등이 또 나와줬습니다. 자, 요런 게 바로 홍주식의 유료 회원님들이 지금 홍주식의 유료 회원님들은 바로 요런 자리에서 예, 반등을 딱딱 먹고 있다. 자, 그래서 요 일봉 매수 타점이요. 자, 일봉 매수 타점은 여러분들도 똑같이 설정을 해서 보시라고 제가 가이드를 만들어서 또 열심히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요 아래 연락처 있죠? 요 연락처에다가 삼성전자에 또 반등을 기원하는 마음을 담아서 삼성전자라고만 딱 써서 문자로 보내주시면 요 일봉 매수 타점 설정법이요. 자, 요것을 또 한 분 한 분께 정성껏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일봉 매수 타점 설정법은요, 초보자도 아주 쉽게 만들 수 있도록 제가 자세히 가이드북을 만들었습니다. 자, 요거는 PC에서도 사용할 수 있고 앱에도 똑같이 설정해서 사용할 수 있어요. 자, 요 일봉 매수 타점은요, 어떤 종목이든지 삼성전자건 SK하이닉스건 요 타점에 왔다 하면은 뭐예요? 또 최저점에서의 또 반등 코스를 알려주는 자리가 됩니다. 자, 여러분들도 요 일봉 매수 타점은 꼭 차트에 설정을 해놓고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종목들도 같이 보시면 훨씬 더 도움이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삼성전자를 봅니다. 자, 삼성전자가 지금 여기서 중요한 건 뭐예요? 요거예요. 73,500원. 73,500원이 지난번에 자사주를 매입했던 그 가격이에요. 삼성전자 사장님이 73,500원에 내돈내산에서 산 가격이 73,500원이라고요. 73,500원까지 만약에 온다면, 네, 여기서부터는 또 한 번 반등을 줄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될 것이다. 자, 왜냐? 외국인들도요, 삼성전자가 계속 떨어지는 것을 바라지는 않아요. 왜냐면 지네가 계속 팔아야 되니까. 자, 그래서 나중에 끌어올릴 때는 더 힘드니까 어느 정도까지 조정이 나오면 그 어느 정도가 어디요? 지난번에 73,500원 전저점 부근이다. 전저점 부근에서 반등이 나와야 계속해서 쌍바닥이라든지 또 쓰리바닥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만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매도한다기보다는 어떻게 해요? 어느 정도 매도하면은 또 반등을 하고 반등이 나오면 또 매도하고 이러면서 요 가격대를 여기를 지금 박스권으로 만든다. 73,500원에서 어디요? 78,500원이요. 여기를 박스권으로 만들어 놓고 이 안에서 예, 움직임을 만들면서 이 78,500원의 중심선 부근 요것을 돌파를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성전자 지금 어렵지만은 그래도 저점에서는 또 반등을 준다. 요것을 딱 기억을 하면서 다시 한번 또 중심선 돌파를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